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고미디어 감독 김비디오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야외에서 또 한번 자리를 잡았는데요. 평소에 보던 그런 view가 아닐 거예요. 여기는 한강이 아니라 영종도에 오게 되었습니다. 지금 여기는 그 철도가 있는, 사람들이 이제 페달 밟아가지고 지나가는 그런 철도가 있는 영종도에 위치한 한 바닷가 배경의 그런 장소인데요. 오늘은 이 장소에 온 이유가 뭐냐, 바로 지금 현재 제 손에 있는 이 흰색 카메라, 굉장히 예쁘게 생겼죠. 이 카메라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이게 뭐냐면은 바로 insta360에서 출시한 Go3S인데요. 사실 이 Go3S는 오늘 저만 리뷰할 게 아니라 저희의 새롭게 직원으로 함께하게 된 우리 태영님도 리뷰를 진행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자세한 내용은 우리 태영님 리뷰를 보시면 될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어떤 내용을 얘기하고 싶냐, 바로 검은색 카메라와 흰색 카메라가 있거든요, 이 Go3S가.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흰색을 구입을 했어요. 근데 왜 흰색을 굳이 구입을 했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흰색 카메라를 좋아하지 않아요. 전혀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현장에 가면요, 흰색은요 많이 튀어요. 특히 지금처럼 제가 이렇게 흰색 옷을 입는 것은 그냥 유튜브 촬영을 할 때, 아니면은 평상시에 뭐 미팅을 갈 때, 그럴 때 흰색 옷을 입지, 일할 때는 거의 항상 검은색이나 짙은 회색의 그런 계열의 옷을 많이 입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간에 요즘은 개인 작업을 하거나 뭐 모델 개인 작업이든 아니면 뭐 유튜브 촬영이든 그런 거를 할 때 비하인드 카메라를 딱 달고 촬영을 하는 데 있어서 흰 옷을 많이 입고 다니다 보니까 이 가슴팍에다가 달 수 있는 게 특징이잖아요, Go3S가. 그런데 검은색 Go3S를 이제 흰색 옷 위에다 다니까 너무 시강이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 있는 이 Go3S가 이렇게 탈부착이 되는 게 장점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탈착을 해서 가슴에 이제 그 목걸이 형태의 마그네틱을 딱 달고 이렇게 딱 달아주면은, 이런 식으로 상대적으로 흰 옷에서 좀 덜 눈에 띈다 라는 것을 목적하에 이 Go3S를 흰색으로 구입을 해봤는데, 목적을 그래서 이뤘냐? 어느 정도는 이뤘어요. 일단 이쪽에 대부분은 흰색이니까요. 그런데 아쉽게도 카메라 렌즈는 어쩔 수 없이 검은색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시강은 어쩔 수 없다. <laughs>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제 시선을 강탈당하는 거 싫다, 나는 이런 느낌조차도 싫다 라고 하신다면요, 검은색 계열의 옷을 입고 그냥 검은색 카메라를 다는 것이 가장 완벽하게 숨길 수 있는 방법이고요.
근데 지금 뭐 찍는 거예요?
<laughs> 뭐 찍는 거예요?
혹시
죄송한데 촬영하시면 안 돼요.
방송국 어디예요? 뭐 찍는 거예요?
<laughs>
유튜브 찍고 있어서 지금 찍으시면 안 됩니다.
네.
감독님은 GO3S 검은색 사셨잖아요.
네네네.
어떤 용도예요, 그거는?
그때는 검은색밖에 없었어요.
아, 흰색이 나중에 나왔어요?
네. 그래서 사실은 아니다.
아하, 이렇게 또 하나를 안 해요?
흰색이 먼저 나왔었나?
흰색이 먼저였어요?
제가 GO2가 있었는데 그게 흰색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검은색 사보자 해서 샀는데, 사실 이거 김비디오님이 흰색 쓰잖아요.
아,
써보니까 검은색이다.
성능 차이는 없잖아요. 네, 아유.
똑같은데 이제 옷이 우리가 검정색을 많이 입으니까.
네.
뭐 찍는 거예요?
거의 밈인데 이거?
이렇게?
이게 지금 달 순 없지만 이런 느낌인데, 확실히 아무리 흰색이어도
와.
네.
흰 티에 입으면 티가 나요.
맞아요. 이게 왜냐면은 렌즈가
아, 그러네요.
맞아요.
검정색이어가지고
이게 제일 완전한 모습이에요. 검은 티에 검은색 카메라.
잘 안 보이는.
그래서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됩니다. 저처럼 그래도 요즘 이제 나름대로 살 좀 뺐다고 좀 티내고 싶다라고 <laughs> 하신다면은 흰 옷을 입는 게 사실 제일 좋잖아요. 깔끔해 보이고. 이렇게 흰 옷을 입고 흰색 카메라를 다는 것이 어떻게 보면 하나의 솔루션이 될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GO3S에 대해서 간략하게 몇 가지 제가 왜 GO3S를 가장 좋아하는 액션 캠으로 꼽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정말 말도 안 되게 작습니다. 이렇게 딱 손에 들고 있는 것만 봐도 엄청 작잖아요. 이렇게 작은 카메라를 이용을 해서 촬영을 한다는 것 자체에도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고, 이게 마그네틱이다 보니까 철제 제품들에도 잘 붙어요. 그래서 삼각대 없이도 자유롭게 촬영을 할 수 있게끔 세팅을 할 수 있다는 것이 하나의 장점이고, 뿐만 아니라 이렇게 전원을 켜신 다음에 화면을 올려가지고 셀카 모드로 촬영을 진행을 할 수가 있을 뿐만 아니라, 일단 촬영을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이렇게 롤을 돌렸을 때 이런 방식으로 촬영을 진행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 상태에서 카메라를 딱 탈착을 해서 가슴팍에 달더라도 여러분들이 무엇을 찍고 있는지를 이 상태에서 이렇게 모니터링까지도 진행이 가능합니다. 네, 제가 찍고 있는 상황 자체를. 그래가지고 이거 자체가 굉장히 큰 메리트라고 할 수가 있죠. 이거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 멀리에 있는 다른 철제 제품에다 달아놓더라도 모니터링을 할 수 있어가지고 제가 뭘 찍고 있는지 확인할 수가 있다는 거. 그러니까 이게 사실 정말 얘밖에 안 되는 그런 기능이라고 할 수가 있어가지고 지금으로서는 솔직히 제가 봤을 때 효율성 하나만큼은 이게 깡패거든요. 이게 이미지 퀄리티가 그렇게 좋진 않고 다이나믹 레인지도 그렇고 뭐 전반적으로 좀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이거만한 비하인드 카메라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여기에 있는 김에 우리 직원 하나 또 보여드리고 넘어가 볼까 하는데요. 일로 와봐. 너 이거 내가 쓰는 거 봤지?
자주 쓰십니다. 정말 자주 사용하시고 특히 저희가 뭐 아까도 말씀하셨다시피 촬영 현장 가면은 검은 옷이 저 무조건 기본이지 않습니까?
그치. 요렇게 요렇게.
예, 빛 반사되고 그러니까. 근데 이제 저희가 모델 촬영도 하고 저희가 유튜브 촬영도 했을 때는 감독님께서 이렇게 하얀색 옷도 입으시는데 그럴 때마다 항상 꼭 필수로 가는 게 요거.
이게 가슴팍에 달면은 네가 봤을 땐 이거 어떤 것 같아? 약간 그래도 시선 강탈이 좀 덜 하긴 하지. 그래도 검은색 카메라보다.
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크게 이거를 막 신경 쓰지 않는 이상은 눈치채기 좀 어렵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번에 여기 말고 옆 동네에서 그 모델 촬영 하나 한 거 있지 않습니까?
있었지.
그때 이거 카메라 가지고 오셨지 않았습니까? 제가 편집 그 자막 달았는데 그때 이거 쓰신지도 몰랐습니다. 이게 있는지도 몰랐고.
맞아. 그리고 이게 확실히 내가 쓰면서 느끼는 건데 모델들한테 이 카메라를 보여줘도 작으니까 부담이 없어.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막 카메라에 대고 막 인사도 하고 막 하는 거 보니까 이거에 있어서 부담감을 못 느끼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사실 이런 카메라가 오히려 너가 비하인드 캠으로는 보통 여기에 있는 S1 마크 2 가지고 찍잖아.
맞습니다.
근데 이거는 좀 부담스러워하는 게 느껴지긴 하지 너도.
이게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얘는 가슴팍에 있고 사람 몸에 신체라는 일부라는 게 좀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부담감이 없는데 얘는 크다 보니까.
맞아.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 이건 약간 인터뷰하는 느낌이니까.
네, 맞습니다.
그리고 내가 요즘 느끼는 건데 이런 비하인드 카메라는요, 오히려 화질이 좀 떨어지는 것도 감성의 일부예요.
아!
약간 그건 느껴지긴 하지.
<laughs> 아, 맞습니다. 오히려 또 너무 고화질이면은
좀 뭔가 짜고 치는 느낌도 살짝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좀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좀 사람들의 그 자연스러운 리액션을 잡기에는 훨씬 좋다.
맞습니다. 그래서 저도 일부러 막 6나 3나 뭐 FX9까지 쓸 수 있는 환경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 유튜브를 이런 액션 캠으로 찍는 이유, 특히 요렇게 막 탈부착으로 간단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 제가 빌려서 가끔 쓰거든요. 감독님께 빌려주셔가지고 쓰는 이유가 더 자연스러워요. 얘가 어떻게 보면.
맞아. 딱 하나만 더 얘기를 하자면요, 저 이 가방, <laughs> 이 파우치, 이게 딱 요 정도 크기거든요. 제가 들었을 때 이 파우치가요, 저 강추드리고 싶어요. 이게 본사 파우치는 아니지만 열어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3분할 되어 있는데 이게 너무 좋은 게 지금 얘를 넣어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필요한 거는 다 들어있고, 자동차에 차량에 부착할 수 있는 거랑 그 마운트, 그리고 여기에다가 본체 이렇게 넣고, 그리고 사이드에 목걸이 이렇게 있죠. 요것도 이런 식으로 쭉쭉 넣고, 그 위에 여기 이런 식으로 마그네틱 이 앵글 요거를 넣어주면요, 이렇게 다 들어가고, 위에다가 충전 라인부터 시작해서 그런 것들 다 넣어놓고 닫으면은 진짜 깔끔해요. <laughs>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카메라를 쓰겠다 라고 하시면은 전 이 케이스 완전 강추합니다. 정말 싸게 구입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마음에 드는 케이스는 오랜만인 것 같네요. 쿠팡에 되게 싸게 파니까 링크 걸어줄게요. 어쨌든 뭐 요 정도 선에서 오늘 리뷰는 마무리를 하고, 네 유튜브 하잖아.
또 오늘 이거 얘기한 건가? 아니면 뭐 얘기했어 너?
아, 저 요거 이제 MPF 더미 배터리 얘기했는데 양방향에다가 아웃 단자가 두 개가 있어서 되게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양방향으로 꽂히지? 자세한 얘기는 오현이의 그 채널을 밑에다가 달아둘 테니까 가서 한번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참고로 아까 뺏길 뻔했어요.
근데 이거 너무 좋긴 합니다, 여러분들. 가져가고 싶을 정도로 좋더라고요. 오현이 채널 요쪽에다가 달아둘 테니까 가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렇다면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굿바이. 자, 오늘 이렇게 GO3S와 이 파우치에 대해서 한번 다뤄봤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요, 메인이 아니에요. 사실 오늘의 영상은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브이로그가 더 메인입니다. 왜냐, 이제는 이 친구가 이제 저희 회사에 들어왔거든요. 그래가지고 너의 역할이 뭔지 한 번만 얘기를 해줘, 우리 회사에서.
안녕하십니까. 이고미디어에서 막내 직원과 막내 촬영 감독과 막내 편집자와 막내 카드 심부름과 막내 <laughs> 커피 배달을 하고 있는 권오현이라고 합니다.
<laughs> 아, 야, 그 얘기를 하면 어떡해. 어허. 참고로 다 제가 돈 냈습니다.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laughs> 자, 어쨌든 간에 지금 하는 얘기가 뭔가 궁금하시다면요, 오늘 찍은 브이로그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진짜로 돈 냈습니다. 맞습니다.
그 이면에 있는 모습, 완전히 더 비하인드 씬으로 간 모습은요, 얘 채널, 너 채널 있죠?
예, 맞습니다.
바로 압둘 오현. 왜냐면 우리가 오현이가 아랍 사람이거든요. 지금 보시면 이게 수염도 본토의 모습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기르고 있는데, 그런 것처럼 얘 채널에서 저희의 진짜 모습을 한번 찾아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너 비하인드 또 올릴 거지?
맞습니다. 저희가 어떻게 티키타카하고 촬영 중에서 어떻게 노는지, 말이 비하인드지 사실 그냥 어떻게 노는지에 대한 영상이거든요. 저희끼리 뭐하고 놀고 뭐하고 밥 먹고 무슨 얘기하고, 약간 재밌게 가볍게 볼 수 있는 채널입니다.
이번 영상이 마무리되면요, 여러분들 바로 오현이 채널 가서 구경 한번 해보세요. 재밌을 거예요 아마. 그렇다면 같이 뭔가 옛날 영화처럼 햇빛을 향해 한번 걸어가 볼까?